아니, 근데 이거 소리 어차피 빼서 너 BGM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이 친구 승현이에요.
목소리 예쁜 척 예쁜 척.
예쁜 척 한 건데.
아, 한 거야, 한 거야.
<laughs> 정말.
실패, 실패.
아, 나 전혀 안 보자.
아, 그래?
일단 어디로 가는지 한번 찾아볼게.
근데 나 길을 진짜 못 찾아.
내가 할게.
아, 멋있어.
내가 좀 잘해. <laughs> 아마. 일단은요, 저희는 오늘 발리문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
되게 잘한다. 야, 네가 해라. <laughs>
<laughs> 안 돼. 빨리 너 말해야지, 너가.
어? 나 잘한다 한 번도 없는데.
오디오가 비지 않게 해야지.
아, 비지 않게 해야 돼? 어, 거기서 뭘 먹을 거예요?
일단.
<laughs> 왜 비웃어?
<laughs> 아니, 무얼 먹을 거야, 이거.
<laughs>
<laughs> 갑자기 너무 국어적이었어, 이거.
너무, 아, 그래? 어.
일단 저희는요, 거의 10년 만에 만났어요.
어. <laughs> 내 살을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말랑말랑하지?
네, 10년 만에 만났는데요.
네. 10년 만이야, 벌써?
네, 그리고 저희 집도 심지어 가까워요. 근데 어떻게 10년 동안 단 한 번도 길에서 마주치거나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렇네?
정말,
왜 이렇게 숨어 다녀?
정말 우리는 진짜 운명인 것 같아요.
<laughs> 가쁘는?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날을 잡고 만나는데요.
네.
윤정이가 어찌나 소녀스러워졌는지, 진짜 몸은 말만 하면 진짜 엄청 웃어제껴요.
야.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죽겠어요.
<laughs> 너 너무 웃겨. 아, 진짜.
학교 앞 1교시에서 여기서 꺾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발리문이랑 릴리는 항상 가보고 싶었어요.
아, 원래, 어.
근데 그리고 이제 오빠랑 가보고 싶었는데 릴리는 갈 때마다 그냥 웨이팅이 그냥 <laughs> 약간 흥분했어요.
그라데이션 분노야? <laughs> 어, 어, 어.
<laughs> 약간 흥분했어요. 그래서 갈 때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오늘도 많으면 어떡하지?
발리문은 처음 가봐요.
아, 처음 가봐요.
네, 저희가 말한 건 릴린이요. 좀 careful, careful listening 해주세요.
아하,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그래서요.
<laughs> 리스닝.
이쪽으로 와주세요. Careful listening, please.
아, 구름이 너무 예뻐.
오늘은 너무 좋은 날이에요. 제가 머리를 감고 나와서 분명 바싹 말렸는데
어차피 다 졌잖아요.
갑자기 머리가 젖었어요.
네.
그냥 이건 땀으로 젖은 거예요. 하얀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서 여기도 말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저요? 저는 여기에 저는 털이 하나도 안 나기 때문에.
하나도 안 되매.
어? 하나 안 나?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응.
야, 축복받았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23살에 하나가 나.
<laughs> 너무 TMI 아닌가요?
그래가지고 이후로는 새가 나고
아, 와,
그런데 여기 왔어. 근데 저는 한가하고 많아. 일단 지금까지. 저는 사람이 별로 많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평일이니까? 여기도 맛집인가 봐.
아니에요. 맞아. 여기 맨날 줘, 맨날 줘. 선크림 발랐냐?
당연하지.
진짜 바르기 싫은데 오늘은 발랐어.
아, 몸에? 몸엔 안 발라.
아이씨.
<laughs>
이런 날 꼭 발라줘야 돼. 왜냐면 자외선이 이제 사람 피부에 잠깐 쬐는 건 좋지만 오래되면 굉장히 피부 cancer를
어. 네. 아, 아. Cancer이에요?
네, cancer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아, 아,
그래가지고 굉장히 힘들하죠.
dangerous 하겠네요.
엄청요. 그래서 꼭 발라주셔야 되고요.
네.
자외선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오.
여기까지는 직접 본인 찾아보시고요.
<laughs> 아, 세 가지 안 알려줘?
A, B, C가 있어요.
아, A, B, C.
UVA, UVB, UVC가 있는데 직접 찾아보시고요.
아,
거기까지는 제가 아무래도 이과는 아니기 때문에요.
네.
본인이 찾아보시는 걸.
찾았어요.
발리 식당 여기 있다.
아, 와, 연약해. 그래? 여기밖에 자리가 없잖아.
응.
나시고랭 하나랑 나머지 하나는 뭐 할래?
이거?
이번 여름에 해외를 못 간 게 좀 아쉽지만
이건가? 뭐가?
서로를 할 때 비행기.
무슨
여기.
아니지. 너무 예쁘다.
나 요즘 이런 귀걸이가 좀 괜찮더라. 9,000원밖에 안 해, 야. 아니, 생겼네. 엄청 귀여운데. 기다려.
어, 다 너무 예뻐.
난 너가 제일 예뻐.
되게 빈말하는 거 잘하지.
아니? 내 사실밖에 없어.
여자 형제만 있으면.
여기 산리 있어. 너가 좋아하는 거.
어, 너무 귀엽다.
응, 이거 귀엽다, 이것도. 이거 배지 많다, 진짜 좋아하는 거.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그래?